Makes you wonder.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박스킨의 이미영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또 새로운 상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저 이제 맨얼굴 좀 익숙하시죠? 네, 원래 맨얼굴로 자주 나오니까 그러려니 하실 텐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상품 바로 요겁니다. 보이세요? 우선 마스크팩인데요. 상자가 너무 색깔이 예뻐요. 이유가 있어요. 이 제품이 여기 보시면 이 가운데에 좀 모양이 다른 어떤 크림 같은 게 있는데요. 이 상품이 타임 리와인드 아이크림인데 요 아이크림하고 동일한 성분이 들어있는 마스크팩이에요. 아이크림이 지금 판매되고 있는, 뭐 홈쇼핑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판매되고 있는 건 약간 녹색으로 되어 있는 상품인데요. 바로 그 이전 버전의 아이크림을 여기다가 다 담아서 마스크팩으로 만들었습니다. AHC의 타임 리와인드 아이크림 포페이스 마스크팩이에요. 이게 지금 한 상자 안에 4매가 들어있는데 이렇게 들어있어요. 제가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4매가 들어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이렇게 4매가 들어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이크림 왜 사용하시는지 뭐 대부분은 다 주름 기능성 제품이기 때문에 아이크림을 사용하잖아요. 그런데 AHC의 아이크림은 얼굴 전체에 바르는 아이크림으로 정말 유명합니다. 저도 이 타임 리와인드 아이크림을 꽤 오랫동안 사용을 했었는데요. 이 아이크림 성분이 마스크팩에 들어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주름 기능성 제품이겠죠. 제가 요즘에 얼굴에서 약간 빛이 난다 소리를 많이 듣는데 제가 기초 제품을 좀 바꿨어요. 조만간에 그 상품에 대해서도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건데 지금 저는 기초만 바른 민낯입니다. 그런데 피부에서 약간 반짝반짝 빛이 나잖아요. 기초만 바꿨는데 예뻐졌어요 라는 말을 저를 두고 하는 말인 것 같아요. 피부가 정말 많이 맑아지고 예뻐졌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어요. 얼굴이 예쁘다는 게 아니고요. 피부가. <laughs> 자, 이 상품 제가 꺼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반적인 시트 마스크팩처럼 요것도 생겼을 줄 알았는데요. 어? 이게 뭐지? 일반적인 시트팩이 아니에요. 보시면 요렇게, 자, 저 이런 팩 처음 봤거든요. 잘 보세요. 요렇게 짜자잔 내려오죠. 팩이 요렇게 생겼어요. 시트는 시트인데 일반적인 시트팩이 아니라 약간 부직포 느낌이 나는, 그래서 요거 하나를 떼고 붙이시면 되는데요. 보시면 이 아이크림 색상 자체가 조금 진한 자주색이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요렇게 생겼습니다. 보이시죠? 자, 제가 방금 떼어낸 부분 쪽으로 해가지고 붙여볼게요. 보이세요? 여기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띄어서 붙이셔도 되고, 왜냐면 조금 팩을 타이트하게 붙이고 싶으시면 원래는 이게 두 개가 붙어 있었지만 살짝 떨어지니까 떨어뜨려 가지고 붙이시면 이렇게 약간 겹치는 부분이 생기면서 좀 타이트하게 팩을 붙이실 수 있어요. 이렇게 딱 붙죠? 와, 이게 아이크림 성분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팩이 지금 얼굴에 정말 찰싹 달라붙었어요. 찰싹. 찰싹이란 말이 이런 거구나 싶게. 여기는 좀 떨어진 부분은 이렇게 좀 당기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리프팅 기능이 있는 제품은 아닌데요. 이렇게 해서 당겨서 붙이시면은 나중에 팩을 하고 난 다음에 리프팅 효과도 있겠어요. 보시면 제가 지금 얼굴이 엄청 당겨요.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진짜 찰싹 붙었죠? 팩이 이렇게 얼굴에 찰싹 붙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시트팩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다 들떠요. 약간씩. 그런데 어디 남는데 하나도 없이 진짜 딱, 딱, 딱 붙었어요. 여기 막 떼어내야 될 것 같아요. 보이세요? 떼어낼 게 없어요. 이거 진짜 너무 쫀쫀해가지고 저 깜짝 놀랐어요. 원래는 아이크림이라는 건 주름 기능성 제품이잖아요. 아시다시피. 그래서 아이크림을 얼굴에다 바르는 거는 말 그대로 주름이나 미백이나 이런 효과 때문에 하는 건데, 그 아이크림이 들어있는 마스크팩이다라고 해서 그래 그냥 촉촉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저 지금 붙인 건데, 사실은 제가 보시면 이게 원래 붙어 있었던 거잖아요, 처음에. 근데 제가 떼가지고 땡겼어요. 이렇게 땡겼거든요. 땡겨서 붙였더니 얼굴이 리프팅 효과가 지금 확 올라와요. 저 마스크팩 붙이면서 이렇게 얼굴에 찰싹 다 달라붙는 거 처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제가 붙이고 시간이 조금 지났거든요. 한번 떼어볼게요. 위에서부터. 좀 아까워요. 왜냐면 아까 제가 이걸 보여드렸을 때, 와, 보이세요? 보이세요? 헉, 보이세요? 여기? 이 에센스가, 아이크림과 에센스가 얼굴에 그대로 다 먹었죠. 생긴 거는 요렇게 생겼어요. 그냥 저는 사실 요게 팩이라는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쫀쫀하게 생긴 팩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한 겹 또 떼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원래 대부분 콜라겐 팩처럼, 그러니까 콜라겐 팩을 압축해 놓은 것 같이 되게 얇아요. 얇은데 이렇게 찢어지지 않고 쫀쫀해요. 쫀쫀하고 요거 와, 제가 원래도 기초를 발라서도 피부가 좀 괜찮기도 했지만 이게 지금 요 팩에 있는 에센스 요거가 다 흡수가 돼가지고 피부가 되게 맑아졌고, 저는 제일 좋았던 게 이게 기본적으로 팩은 한 20, 30분 붙여야 되잖아요. 이 붙이면서 이렇게 다시 해볼까요? 요게 돼요. 요게 리프팅이 이게 땡기는 거가. 이거 원래 요런 팩 많이 보셨죠? 요렇게 해가지고 뭐 귀에 걸기도 하고 얼굴에다 이렇게 땡기기도 하고 이런 팩 많이 보셨을 텐데 이렇게 해가지고 땡겨져요. 얼굴이. 요대로 한 20분만 딱 붙이고 계시면 얼굴이 작아지겠어요. <laughs> 이 팩 너무 괜찮네요. 제가 그동안 붙였던 팩들하고 너무 다른 게, 그동안 붙였던 팩들은 정말 시트에 에센스를 듬뿍 먹은, 아니면 뭐 콜라겐 덩어리를 압축해 놓은 것 같은 콜라겐 팩이라던가 이런 거였는데, 이거는 지금 시트 자체도 되게 일반 팩처럼 얇은데도 불구하고 이게 쫀쫀하게 이렇게 당겨주는 거, 이게 너무 좋고요. 우리가 주름 기능성은 사실 이마에 있는 주름을 피는 거잖아요. 그런데 요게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딱 당겨줘요. 이마를 당겨주고 여기 이제 눈가도 당겨주고 여기도 당겨주고 이렇게 그냥 붙여가지고 이렇게 딱 당기는 역할을 하니까 이 팩을 붙이고 계시면 리프팅 효과도 확실하게 있겠네요. 우선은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생긴 팩인데 이게 원래 이렇게 부직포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가 이렇게 접혀 있던 걸 펴가지고 뗐어요. 내용물을 떼니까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서 제가 이걸 붙인 거고요. 지금 붙인 지 한 5분? 네, 5분 정도 돼가지고 제가 뗐는데 너무 쫀쫀해요. 이렇게. 그래서 아이크림을 얼굴에다가 붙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얼굴도 지금 너무 맑아져서 좋기도 하고, 이게 붙이고 난 다음에 남아있는 에센스는 그냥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발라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제품 자체가 아이크림 성분이 들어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아데노신 성분도 들어있어서 사실은 피부 노화의 가장 큰 주범은 자외선입니다. 그래서 요즘처럼 여름에 좀 뜨겁게 자외선이 셀 때는 꼭 여러분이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팩을 통해서 피부 온도도 좀 내려주시고 피부에 에센스도 흡수를 시켜주시면 훨씬 더 피부 관리에 좋지 않을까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상품 AHC의 타임 리와인드 리얼 아이크림 마스크팩이에요. 아이크림 성분이 들어있는 마스크팩이니까 여러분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이 저렴하진 않습니다만 네, 홈쇼핑에서 사시면 엄청 많은 구성으로 저렴하게 사실 수 있어요. 제가 구매 좌표도 남겨드릴 테니까요. 오늘 상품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